어, 사랑이라는 단어가 어, 결혼 전에는 그냥 남녀, 그냥 커플이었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지금처럼 이제 가족, 저희 자녀까지 포함한 장면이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. 네, 저희 아들이 방금 얘기했는데 뭐 결혼했을 때? 네, 결혼했을 때도 있고 아침에 깨서 같이 가족끼리 인사했을 때 가장 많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. 어, 사랑을 받는다는 건 어, 와이프가 아침에 줄 때, 그리고 아이들이 그 뽀뽀해 줄 때. 제가 지금 사랑하고 있는 거는 당연히 가족, 그리고 가족의 미소인 것 같습니다.
어, 저는 제 삶을 사랑하고 제 가족을 사랑합니다.
네, 사랑이란 거를 대체한다면 어, 내 인생의 일 순위? 가장 먼저 생각나는 걸 것 같아요.
아님 영순이요?